강물이 흘러서 돌아오지 않는 것처럼 사람의 생명이 그와 같아서 한 번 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느니라.
인생이 짧다 하지 말라. 세월이 빠르고 시간을 짧게 여기는 사람은 가장 오래 산 사람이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반드시 죽게 되나니 죽음 그 자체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의 모든 만물을 보라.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죽는 법. 항상 나고 죽고 하여 잠시도 그대로 있지 아니하니 생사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면 참다운 도를 착실히 행하며 깊은 깨달음을 열어나가면 생사에 얽매여 고민하지 않으며 고해의 바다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
수많은 재산을 자손에게 물려주는 것보다 그 자손이 훌륭한 인격을 갖도록 가르치라. 이는 돈보다 훨씬 값진 일이다.
지혜는 재물을 주고 구할 수 있으나 덕은 재물로 구할 수 없다. 덕과 지혜를 모은다면 이 얼마나 큰 재산인가.
나의 재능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거나 슬퍼하지 말라. 그것은 나의 재능을 몰라주는 것이 아니며 나에게 알아줄 만한 재능이 없는 까닭이라.
가장 불행한 사람은 죄를 짓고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며, 더 불행한 사람은 알면서도 죄를 범하는 사람이다.